설교자로 나를 세우신 것은 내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는 거였어요. 설교자로서 나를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내가 실수가 많고 부족한 게 많지만 내가 자격이 되어서 설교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그냥 내가 결단하고 내가 나가서 전하는 것뿐이라는 거죠. 지금도 설교를 할 때 어디에 가서도 제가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완벽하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실수가 없어서가 아니라, 내가 막 가진 게 많아서가 아니라, 자격이 충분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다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강연하고 가르치고 하는 데는 제가 긴장하는데 설교를 하는 데 있어서는 제가 더 이상 긴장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기 때문이라고 하는 그 부르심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거기에 서는 순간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실 거라고 하는 것을 제가 믿는 것이죠. 사람들 눈에 제가 가장 어려웠던 설교는 저희 부모님 앞에서 하는 설교입니다. 왜? 어려서부터 저를 봐오셨잖아요. 그리고 요즘은 누구 앞에서 하는 설교가 제일 어렵냐면 가족들 앞에서 하는 설교. 우리 아이들이 두 눈 부릅뜨고 저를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집에 가면 꼭 하는 얘기가 있거든요. 아빠는 아닌데 왜 그렇게 얘기를 해? 뭐 이렇게 얘기를 바로바로 나오거든요. 그 가장 어려워요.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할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의 이야기는요, 웃시야 왕 때, 남유다 왕국의 웃시야 왕 때인데, 여러분 웃시야 왕은 16살 때 왕이 됐습니다. 태준이가 지금 17살이니까 내년쯤 이제 16살이면 이미 왕이 되어 있어야 될 그런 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16살의 나이에 왕위에 올랐는데 누구를 만났느냐면 대제사장이었고 선지자였던 스가랴 선지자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노력하기 시작했고, 이 나라를 통치하는데 누구의 도움을 따라 통치하기를 원했냐면 하나님을 뜻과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을 따라 이 나라를 통치하기를 원했다고요. 그래서 남유다의 왕들 중에 웃시야의 통치 기간이 가장 축복을 받은 기간이에요. 왜요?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 나라를 다스릴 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축복이 있었다라는 거죠. 국토는 확장되었고요. 다른 나라와의 전쟁에서는 무조건 승리해요. 전쟁이 일어나면 무조건 승리해요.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크라이나 전쟁 지금도 보면 러시아가 침공해갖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 어때요? 막 치열하게 싸우잖아요. 아직까지 싸우고 있잖아요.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연전연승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은 뭐가 되는 거죠? 영웅이 되는 거죠. 웃시야는 영웅이 되어가고 있었고 나라는 점점 강한 부강한 나라로 강성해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누구와 함께 할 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웃시야와 함께 할 때 하나님이 남유다를 강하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웃시야가 내가 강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받아들이기보다는 어떤 것으로? 내 능력이 출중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봐! 내가 싸울 때마다 이기잖아. 이렇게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누구의 말을 듣지 않기 시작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스가랴 선지자의 이야기를 듣지 않기 시작했던 거예요. 성전에 들어가더니 제사장들만 만질 수 있는 그 분향할 때 그 향로불을, 여러분 이거는 엄격하게 구분되어 있거든요. 향로불은 누구만 만질 수 있냐면 제사장만 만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 만졌냐면 웃시야가 만졌단 말이에요. 나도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 그리고 분향하는 것도 제사장만 분향할 수 있는데 웃시야가 분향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웃시야를 치셔요. 뭘로 치냐면 나병이 발하게 하는 거예요. 그 나병에 걸렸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로부터 멀어졌다는 이야기고 저주받았다라는 것으로 받아들여졌어요. 그리고 나병에 걸렸기 때문에 왕의 직분을 감당할 수가 없어서 왕도 아들이었던 요담에게 왕을 넘겨주어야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왕궁에서 쫓겨나가지고 별궁에서 홀로 죽을 때까지 지내야 했고, 죽어서는 왕들의 무덤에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통치하던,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서 나라를 통치했던 웃시야가 하나님 순간 욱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배척을 당하게 되고 끔찍한 말로를 경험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잘못했다고 하나님이 어쩜 이렇게 매정하게, 그쵸? 자기가 사랑했던 이 사람을 용서해 주실 수는 없었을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아니, 그렇게 하나님을 따랐던 사람이 한번 욱해가지고 분향도 좀 하고 향로 만졌다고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나병을, 한센병을 탁 걸리게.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가 예배 빠졌을 때, 그죠? 예배 시간에 떠들었을 때, 여기 예배 시간 막 떠들고 막 하고 있으면 오늘 웃시야처럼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갑자기 상상하기 어렵죠, 그죠? 예배 빠진 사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그때 한 가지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것이 있어요. 왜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으셨을까, 웃시야를? 그건 뭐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 있어요. 6장 오늘 1절에서 5절까지 해보면 웃시야가 이사야를 부르셨을 때 이사야가 했던 모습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 내가 내 입술이 부정해서 도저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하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그 스랍이라고 나오는데, 스랍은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천사를 얘기합니다. 천사들이 딱 나타나는데 뭐라고 노래를 부르면서 하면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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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해요. 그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은 거룩하고 구별되고 정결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죄 있는 인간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그런 마음으로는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죄가 있거나 우리의 입술이 부정하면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사야가 뭐라고 얘기해요? 제단의 그 숯불을 내 입술에 대달라고요. 내 입술의 부정함을 태워달라는 얘기예요. 그래야만 내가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사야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없는 사람이에요? 스스로 느낄 때 이사야는 자격이 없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오늘 하나님이 뭐라고요? 스랍들이 어떻게 했어요? 이사야의 입술에 제단 숯불을 갖다 댔다고요. 뭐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신 거예요? 우리의 죄를 정결하게 해주셨다고요. 여러분, 자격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 우리가 어떤 자격이냐면, 우리가 돈이 있느냐, 우리가 능력이 있느냐, 아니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뭔가 도덕적이고 인격적인 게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거죠. 어떤 자격이 필요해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이에요. 근데 이 자격이 누구를 통해서 우리가 그 자격을 얻게 됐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그 자격을 얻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 부르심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우리가 예수님 앞에 있느냐. 예수님 앞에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 우리의 자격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 그 고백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부르심의 자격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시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부르시면 어떻게 해요? 부르심에는 뭐가 먼저예요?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가 결단할 때 그때부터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일하기 시작하는, 그래 나타나는 거예요. 필요한 비용, 필요한 시간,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신다는 거죠. 결단하지 못하면 알 수 없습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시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시옵소서. 여러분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